네, 잠시만 읽어보시고 넘기시면 됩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구월 십구일 라디오금천 뉴스라인입니다. 어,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어, 금천구의회가 지금 정례회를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제이백삼십팔 회 정례회를 지난 구월 십오일부터 어, 이십육일까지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십 일간 진행이 되는 거고, 이번에 좀 핵심 사항은 일단 구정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국회도 국정감, 국정, 구정질의가 아니라 국감을 진행되면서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구의회에서도 지금 그 구정 질문 진행하고 있고, 어, 작년도 회계연도 결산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추경이 되고 있습니다. 좀 상세하게 어, 보겠습니다. 어, 네. 그 일단 이렇게 좀 의사 일정을 좀 제가 좀 통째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전 지난 칠 일 날, 어, 이렇게 행정사무감사 특별 구성 결의안이 좀 진행이 됐고요. 십육 일부터, 그러니까 십오 일부터, 어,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본일차 본회의가 좀 있었고, 그래서, 어, 본회의에서 이제 오 분 발언이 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만석 기획경제국장이 어, 추가 경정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도 진행이, 어, 됐고요. 그리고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 내일까지입니다. 내일까지는 상임위 활동이 진행되고 있고요. 어, 요 휴회라는 거는 본회의가 휴회된다는 거고요. 상임위가 어, 진행이 됩니다. 아, 진행이 진행되면서, 어, 좀 예결 특별위원회, 예결 결산 특별위원회도 함께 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것도 오늘, 어, 그쵸, 오늘하고 내일, 어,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좀 정하는 그런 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다음 목요일, 금요일은, 어, 구정 질문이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는 열 명의 위원들 중에서, 어, 여덟 분이 하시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행될 것 같고, 다음 주 월요일, 어, 좀 폐회가, 아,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그 다음에는 좀, 어, 십오 일에는 행정사무특별회에서 위원장, 부위원장 선임을 했고요. 이십 일 날은 요거에 대한 승인, 감사계획서에 대해서 이제 간감을 좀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계획을 승인하는 과정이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 예결산 특별위원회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좀 이렇게 검토를 하고요. 그리고 내일이죠. 수요일 내일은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를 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보게 되면, 어, 이게 좀, 아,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그래서 이제 조례를 좀 보게 됐는데, 행정재경위원회 조례에서 다룬 거 있는데, 요거는 좀 이후에 다시 또 다루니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구회가 일정이 좀 넘어간다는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금천구가 여기 앞서 얘기했듯이 이 차 추경을 지금 금천구의회가 심의하고 있는데, 금천구청이 오백사십사억 사천칠백만 원의 아, 추경안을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금천구 예산은 칠천사백칠십칠억 원이 넘게 됐는데요. 어, 이게 왜 계속 늘어나냐면 작년 십이월 달에 본예산이 있고 여기에 일 차 추경이 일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간주 처리한 예산이 계속 있었고 여기에 이 차 추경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총 예산이 칠천사백칠십칠억이고 이것이 연말까지 가게 되면 약 칠천, 어, 약 팔천억에 육박하거나 넘을 수도 있지 않나라고 좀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간주 처리 예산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금천구 사용 총 예산은 아마도 연말 십이월 달에 돼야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때 가면 거의 팔천억에 육박될 것으로 어, 보입니다. 아, 그래서 요번에 좀 추경에서 좀 어떤 게 제일 좀 그 특징적인 것이 있냐면 일단은 팔월 팔일 폭우 이후에 재해 재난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이 좀 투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비도 기존에 오십일억에서 이백이십일억을 늘려서 삼백십육억으로 좀 대폭 확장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시흥오동 주민센터가 지하 이 층이 침수가 됐습니다. 신축된 지 오월 달에 제가 신축 준공식을 했기 때문에 신축된 지 삼 개월 만에 침수가 됐는데 어, 지금 아직까지 복구가 완전히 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있긴 한데 어, 지금 이거 비용의 문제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비가 계속 오는 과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직 공사가 되고 있지 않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데 이번에 추경에서 일억 사천만 원이 어, 지금 동주민센터 복구 비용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오시장 그린푸드관이 지금 계속 차동수 청장부터 얘기됐던 건데 어, 아직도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제 구비분 어, 일억 어, 백칠억이 요번에 그 좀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칠억이 추경에 잡혔고요. 그리고 가산동의 공원부지 매입에 이십오억이 어, 요번 어, 추경에서 증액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산동 같은 경우는 이 공원에 대한 좀 갈망이 좀 큽니다. 공원이 거의 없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번에 좀 매입 비용이 좀 확보되면서 좀 공원을 좀 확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번에 좀 특징 중에 하나가 서울시에서 지원을 축소하거나 아니면 사업이 없어지거나 지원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이 나와서 그에 따른 어, 사업이 변화되는 게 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독산이동 도시재생 사업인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약 십사억 정도가 삭감되는 것으로 어, 나타났고요. 그래서 작년에 도시재생을 하지 않겠다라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좀 밝혔고 이것이 막 설왕설래하면서 시의회에서 작년 연말에 대단히 좀 크게 어, 좀 이렇게 붙었습니다. 붙었고 어느 정도 합의를 했는데 지금 이걸 집행하고 있지 않는 어, 과정으로 좀 이해가 됐고요. 그리고 주민자치회 예산 같은 경우도 아, 삭감이 됐고 마을공동체지원센터 예산도 좀 일단은 서울의 서울시의 미지원이나 지원 축소를 해서 어, 삭감이 됐습니다. 어, 더불어서 이제 코로나십구 예산도 좀 삭감이 됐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외부 자원이 좀 들어온 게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선별진료소 같은 경우도 그래서 삭감이 된 게 좀 있고요. 어, 그리고 아, 작년에 그 선거철 그 선거철이라고 하면 그러려나? 하여튼 작년에 삼월, 사월에 접수를 받아서 오월, 사월, 오월에 그 지급을 시작한, 시작한 재난지원금의 잔액이 한 십육억 정도가 남아서 그것도 이제 삭감을 하는 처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재난 관련해서, 아, 그리고 코로나 관련해서는 좀 예산이 거의 다 삭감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구의회 같은 경우도 예산이 좀 삭감이 됐습니다. 뭐냐면, 어, 국외 여비 부분 부분이 좀 이렇게 한 수천만 원 정도가 삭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특징적이다라는 부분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다음은, 어, 금천구의회 이번에 계속 소식이 전해드리는데요. 이번에 좀 그 구대 의원이죠. 구대 의원이, 어, 실질적으로 세 번째 임시회입니다. 세 번째 회기를 진행되는데 첫 번째는 칠월 달에, 어, 당선되고, 어, 개회, 어, 구대 의원 개원식을 하는 그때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어, 지난 그 칠월이었습니다. 칠월 달에, 어, 임시회를 열고, 아, 각 국별로, 어, 각 부-, 부서별로 업무 보고를 쫙 받았습니다. 그리고 팔월 때는 임시회가 없었고요. 그리고, 어, 두 번, 세 번, 두 번째, 아, 그죠. 세 번째죠. 실질적으로는 두 번째 정례가 요번 정례인데, 그래서 이제 초선 의원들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의욕이 되게 많이 있어서 참 주변 사람들이, 어, 좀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일단은 금천구 의원들의 발의된, 어, 의원회의에서 발의된 의원 발의 조례가 열아홉 개입니다. 아, 지금까지는 가장 많은, 어, 조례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어, 열 명의 구의원 중에서 그 의장은 이런 게 어, 사회를 보기 때문에 이를 뭐 하지 못하는데, 의장을 제외한 아홉 명의 의원들이 모두 의원 발의를 하는 그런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어서 지역 주민들이, 어, 좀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샛별 구의원이 가장 많은 좀 조례를 발의했는데, 아, 단독으로 한 것이 네 개고요. 공동으로 한 것이 한 개, 총 다섯 개의 조례를 좀 발의했는데요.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제가 뭐 의원별로 한번 이걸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엄샛별 의원이, 어, 시흥 이삼오동 더불어민주당인데요. 어, 아까 얘기했듯이 발의가 네 개, 그리고 공동 발의 하나인데, 일단은 발의한 네 개 같은 경우는 금천구의회 회규칙 및 일부 개정 규칙안이 있고, 그리고 개정, 개정 조례안이, 어, 두 개입니다. 세 개입니다. 그리고 민주시민 교육 같은 경우는 새롭게 만드는 신설되는 조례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권 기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같은 경우도 있었고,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그냥 단순히 이렇게 문구 하나 고치는 부분이 아니라 조항을 좀 추가해서 이 그 인권조례 같은 경우는 인권조례가 잘 운영될 수 있게 좀 보완하는 과정들이어서 기존의 문구 작업이나 뭐 이렇게 명칭이 바뀌거나 아니면은 상위법이 바뀌면은 이렇게 바뀌는 조례도 있습니다. 근데, 근데 그런 수준은 아니다라는 것이 좀, 어, 확인해 본 경과 좀 그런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공동 이 위가 있는데, 아, 도병두, 어, 더불어민주당 도병두 의원이, 어, 세 개를 발의를 했고요. 그리고 공동으로 한 개, 총 네 개. 윤영희, 어, 국민의힘 그 지금 부의장이죠. 윤영희 부의장이 마찬가지로 공동으로 네 개, 어, 진행이 됐는데, 도병두 의원 같은 경우는 금천구의회 토론회 등 운영에 대한 조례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 개정 조례안인데, 어, 이런 토론회 같은 경우는 금천구 의회는 집행기관이 아니고 그 대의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집행할 수 있는 토론회를 만약에 구의회가 연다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지급할 수 있는 돈이 없습니다. 토론회 뭐, 어, 연사나 아니면 토론회 참가자에게 돈을 주거나 아니면 참가비를 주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그동안은 업추비, 그러니까 업무 추진비를 사용해서 토론회를 한번 해라. 토론회 같은 걸 해라라고 요구를 했었는데 이걸 아래 조례를 만들어서 금천구의회가 앞으로 주민의 의견을 받을 수 있는 아, 통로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금천구의 공인조례 같은 경우는 이게 금천구의회 공, 도장입니다. 도장. 금천구청장, 금천구의장이 도장을 찍는 직인 같은 건데 이것이 이제 두 개인데 하나는 금천구의회 거, 하나는 금천구청 거 해서 이제 조례가 두 개가 되는 건데요. 그 전에는 이게 전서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한글인데 한자처럼 보이는 한글 많이 좀 도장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그거를 아, 훈민정음의 원본에 가까운 채로 바꾸자라고 해서 요것이 좀 이게 제안이 됐습니다. 윤영희 의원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오 분 발언으로 진행됐는데 신안산선 석수역 추가 출입구 설치 촉구 결의안을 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많이 본회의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현재적으로 석수역의 출구가 하나밖에 만들어지지 않고 그것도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동측이 아니라 서측에 좀 되고 있는 점, 어, 그래서 좀 이렇게 결의안이 좀 이렇게 채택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그런 게 있고, 어린이 놀이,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 조례 일부 개정안, 그리고 청소년 노동인권 보호 및 증진 조례 일부 개정안이 좀 올라와 있습니다. 고영찬 그 구의원 같은 경우도 네 개긴 한데 단독으로는 두 개, 그리고 공동으로 두 개 이렇게 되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민안전보험 운영 조례안이 새롭게 이제 나왔고요. 그리고 청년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좀 발의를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시면 일단 이인식 의원 같은 경우도 좀 이렇게 했는데, 이인식 의원 같은 경우는 금천구 지역사회 통합 돌봄 지원 조례안을 신설하겠다라고 좀 이렇게 발의를 하셨고, 그리고 정재도 의원 같은 경우는 공무직 고용안정과 권익보호에 관한 조례안을 신설하겠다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장규현 의원 같은 경우는 금천구의 의원, 이게 이분이 그 윤리위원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 규범 등에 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좀 발의를 좀 한 상황이고요. 정순기 구의원 같은 경우는 정신건강 위기 대응 체계 구축을 위한 관한 조례안을 좀 발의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고성미 의원 같은 경우도 청소 안, 청소년 안전망 구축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에서 보면 일부 개정도 있지만 대부분 조례를 새롭게 생성, 신설하는 그 제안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공동발의 같은 경우는 도병두 이인식 더불어민주당이죠. 두 분이 금천구 통보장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좀, 좀 발의하셨고요. 고영찬, 윤영희 그 일단 국민의힘 두 분은 어 서울 금천구의회 의원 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좀 공동으로 좀 여섯 분이 정순기, 고영찬, 장주건, 정재동, 엄세별, 고성미 의원이 어, 금천구의회 위원회 조례 및 일부 개정 조례안을 아, 발의했습니다. 그래서 총 열아홉 개의 조례가 의원 발의로 됐다는 점이 좀 이게 특색 있는 아, 좀 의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소식입니다. 아, 올해 금천구 주변에 인근에 총 산불이 세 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산불 대응의 전문성이 키워야 된다는 문제가 어, 제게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금천구청이 어, 예산을 좀 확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 올해 좀 산불을 좀 살펴보면 어, 삼월 십이일 날 금천구 시흥동 그 삼성산 인근에서 산불이 됐는데, 이 사진이 바로 그 산불 진화될 때 모습인데요. 한 스무 평 가량이 좀 탔습니다. 그리고 십칠일 날 같은 경우는 금천구는 아니지만 관악산에 있는 산막사, 아, 저 안양에 있는 산막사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어, 사찰 주지스님이 사망했죠. 근데 이게 산속에 이런 산불은 이게 인근으로 확대되는 그런 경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금천구도 상당히 비상이 걸리는 상황이 좀 있었고, 유월 삼일 선거 끝나고 나서는, 어, 관악산, 삼성, 이거는 관악구 쪽이죠. 관악 쪽의 삼성산 쪽에서, 어, 오후에, 어, 화재가 발생했고, 여기에 총 백육십칠 명이, 어, 투여돼가지고 진화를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근의 산에서 이렇게 산불이 나게 되면 금천구로 다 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관악산에서 삼성산 바로 그 산막사 가깝기 때문에 이게 불씨가 바람에 타고, 어, 그 튀어나오면 이게 사실 호압산의 이쪽으로 넘어올 수도 충분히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금천구도 이게 긴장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거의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그 이 부분을, 아, 이게 피티가 사라졌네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옆에서 이게 그 화재를 진압하시는 분이 산불 진-, 예비, 아, 진화대입니다. 그래서 금천구 같은 경우는, 아, 세 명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이 세 명으로는 너무나 많, 부족하다, 인력이. 그래서 이번에 여덟 명으로 늘리는, 그러니까 다섯 명을 더 신규 채용해서 여덟 명으로 늘리는, 아, 예산안이 지금 추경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추경이 통과되는 대로 바로 다섯 명을 신규 채용해서 이인 일조로 산림, 어, 감독을 하겠다라는 게 금천구청 입장인데요. 일단은 금천구 같은 경우는, 아, 가산동과 독산 일동을 제외하고 모든 면이, 어, 지금 호암산, 아, 그리고 삼성산 이렇게 하는 관악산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재가 삼성산 이쪽에, 어, 좀 만약에 그 산불이 발생한다면 시흥 이동이나 아니면 시흥 사동, 독산 이, 삼, 사동이 다 면해 있기 때문에 주택가로 이런 화재가 들어올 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기 좀, 좀 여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은, 어, 좀 투여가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예산이, 어, 지금 올라와 있던 점 좀 확인을 해드리고요. 어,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어, 지금 고영찬, 이인식, 도병두 의원이 오 분 발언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오일 날 처음으로 이제 본회의가 열렸는데 본회의 열자마자 바로 했는데 좀 주제가 좀 저희가 다뤘던 것도 있긴 해서 그래서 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고영찬 그 구의원 같은 경우는 장애인 복지 체계 및 종사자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발언했는데 이게 뭐냐면 지난 어 칠월이죠. 어, 아니 팔월이군요. 팔월에 금천구 장애인복지관에서 아, 장애인 그 치료사가, 언어 치료사가 어, 치료를 받고 있는 장애인에게 이제 아동학대를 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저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피해 아동의 그 전에 작년이죠. 아, 재작년이군요. 이천십, 이천이십 년도에 어, 지금 모 병설 유치원을 다닐 때 거기에서 어, 그 여기도 마-, 마찬가지로 장애 특수반의 유치원이었고 거기에 어, 교사가 어, 이렇게 모기 기피제 같은 이물질을 아이들에게 먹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직까지 일 심이 어, 지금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재판을 진행되고 있는데, 그래서 피해 아동이 어, 지금 두 번의 연속에 걸쳐서 이렇게 좀 그 아동학대를 당하는, 음, 특히 장애 아동이 학대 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고영찬 그 구의원이 일단은 어, 강남이나 이런 데에서 그 임금을 많이 받고, 아, 이런 비싼 것들 같은 경우, 비싼 그런 복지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좀 지적을 하면서 지금 여기에서 지금 저, 그 처우들이, 어, 종사자들의 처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이 서비스의 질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금천구청, 금천구의회 그리고 장애 당사자들이 일단은 어, 복지 체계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야 된다라고 좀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이인식 후보 같은 경우, 이인식 그 구의원 같은 경우는 복지건설위원장님께서는 이 복지에 대해서 어, 좀 많이 관심을 좀 갖고 있는데요. 일단 금천 육교, 그러니까 금, 금천구청역입니다. 금천구청역에서 안양천으로 넘어가는 그 육교가 금천 육교인데요. 엘리베이터 설치를 촉구를 했는데 이거는 사실 누차 저희들이 마-, 마-, 말씀드렸고 국가인권위에서도 이거는 인권 침해다라고 어, 해서 개선을 촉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철도청 그리고 한국철도공사 그리고 금천구청 이게 그 거의 핑퐁이죠. 핑퐁을 하면서 어, 이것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최근에는 어, 금천구청 역사 복합개발을 하면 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언제 어느 세월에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상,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역을 이용합니다. 한신아파트 쪽으로 가서 넘어가는 독산 분소지구로 넘어가신 분도 있고, 안양천을 가기 위해서, 왜냐하면 모든 마을버스가 이쪽으로 모입니다. 금천구청 앞이 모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자전거 타시는 분도 있고 유모차 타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 모든 분들이 넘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도 상당히 높은 계단을 끌고 올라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엘리베이터 설치하는 것은 복합역사 관계없이 아, 하루빨리 어, 지금 설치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인식 구의원의 어, 좀 주장이고요. 좀 이런 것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병두 구의원 같은 경우는 인사청문회 도입과 절차 협약에 대한 촉구라는 건데요. 아, 지난번에 개회할 때도 요 부분을 얘기했습니다. 지난 그 팔월달 임시회에서도 요 부분에서 인사청문회 도입하자라고 좀 주장을 했는데 이거 좀 더 구체화시키는 부분이고, 그래서 인사청문회는 그러니까 조례로 만드는 게 아니라 구청과 구의회가 협의를 해야 돼서 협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사청문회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각급이나 낙급에서 어, 이런 그 별정직 공무원을 채용할 때, 그리고 뭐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이나 아니면 문화재단 이사장, 아, 대표이사, 이렇게 이런 그 산하기관의 장들을 뽑을 때 이분들에 대해서 검증 절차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인사의 투명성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좀 얘기했고, 특히 별정직 같은 경우는 요번에도 이제 금천구청장의 비서실을 현재는 공무원이 파견돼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별정직 공무원을 바꿉니다. 그러면서 좀 지적한 것이, 일반 우리가 정규 공무원 같은 경우는 사실 몇 년간의 공부와 고시를 통해서 어, 들어옵니다. 그런데 별정직 같은 경우는 들어와서도 급여가 상당히 한 초봉이 백오십만 원 전후, 사실 최저임금에 달하는 그 초봉의 임금입니다. 근데 어, 사실 별정직 같은 경우는 같은 뭐 칠 급, 팔 급이더라도, 아니면 팔 급, 구 급이더라도 급여가 거의 뭐 사, 오천만 원, 물론 이게 비정규직이죠. 그게 비정 기, 기간제이기 때문에 비정규직이라서 좀 다를 수밖에 없는데, 어, 너무 공무원의 이런 것이 너무 다르고, 같은 경우 이 같은 경우는 투명성, 별정직 같은 경우는 시간제 공무원 이런 같은 경우는 어, 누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이분의 약력이나 능력을 검증하는 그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어, 좀 어, 인사청문회를 도입하자라는 취지의 발언을 어, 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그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제구 회 금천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아, 지난 금요일 날 진행이 됐는데요. 우리가 낮에 폭우가 좀 내려서 비를 피해서 간간히 좀 진행이 돼서 좀 전체 행사를 다 진행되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좀 있긴 한데, 그 중에 한 분께서 말씀하신 건 이번에 그 주제는 일단 장애인의 지역사회 정착이 주제입니다. 그래서 어, 어, 주체 기획하셨던 분은 우리가 좀 못보고 있던, 그리고 모르고 있던, 그리고 보고 싶지 않았던 장애인들을 우리의 이웃으로 소개한다라고 이런 취지를 설명을 했는데요. 일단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장애인이 어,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사회적 서비스나 어, 주택이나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크게는 어, 주변의 인식, 어, 스스로 독립해서 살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응원해주고 이것에 대해서 전적으로 지지해주는 시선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좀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주도적으로 자립생활을 해온 장애인 당사자 김건우, 오장근, 유소연, 최민환 어, 그 장애인 당사자들에게 표창도 주는 어, 일이 줘서 이제 장애생활을 좀 장려하는 그런 문화제도 진행되었고요. 영화가 총 다섯 편이 진행됐습니다. 금천구에서도 제작한 것도 있고, 그래서 영화 과정에서 장애인이 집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느꼈던 어려움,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이제 좀 이렇게 편견을 가지고 그 계약을 파기하려는 집주인의 모습을 이렇게 좀 극화로 만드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비장애인 가정 같은 경우도 집을 구하거나 집을 알아보는 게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데, 이 장애인들이 겪는 어려움들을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됐다고 좀 평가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팔월 팔일 폭우에서 이런 반지하 주택에 대한 문제가 아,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반지하에서 사망하기도 했고 빠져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반지하를 없애겠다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발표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반지하에 대한 실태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서울연구원이 서울의 반지하에 대한 실태조사 진행했는데, 여기에서 노후 반지하 주택이 금천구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금천구 같은 경우는 육천이백이십이 개의 반지하가 있는데 이 중에 삼천오백육십이 개가 천구백구십일 년 이전에 승인된 노후 반지하 주택인 것으로 좀 나타났는데요. 이게 이 노후 반지하 주택은 아까 구십일 년으로 좀 이렇게 지정을 한 이유가 뭐냐면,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가 반지하 주택이 가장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요, 그래서 구십일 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 같은 경우는 사실 삼십 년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거 환경이 열악할 수밖에 없고, 상당히 그때 뭐 많은 집들을, 어, 지었기 때문에, 어, 지금 관악구나 이런 사태도 막 그런 집들에서 만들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서울에서는 반지하 주택이 총 이십만 이천칠백사십일 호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반지하 같은 경우는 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냥 다 하나로, 어, 지금 보는, 봐서 좀 계산을 했고요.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것으로 서울연구원은 좀 파악했는데, 밑에 도표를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이 주황색, 주황색 같은 경우는 아, 반지하 주택 호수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관악구가 많다고 해도 많은 게 아니라 금천구 같은 경우도 육천구 개 있지만 금천구와 관악구는 면적이 두세 배 차이가 납니다. 아, 그 때문에 그래서 관악구와 절대적으로, 절대적 수치는 많지만 면적 대비를 하게 되면은 금천구도 거의 비슷한 수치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문제는 여기에서 노후 반지하, 그러니까 삼십 년 된 반지하 주택이 금천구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죠. 관악 같은 경우는 삼십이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금천구는 오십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주택 가구는 지금 구십일 년 이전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 지금 뭐 모아주택이나 아니면은 가로주택으로 지금 여러 가지 개발 논의가 되고 있지만 아직 실질적으로 이제 첫 된 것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 그렇지, 그런 개발에 포함되지 않는 지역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반지하 주택에 대한 대책을 좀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 금천구는, 다른 구는 모르겠지만, 아, 금천구는 왜냐하면 노후 반지하 주택이 많기 때문에, 아, 대책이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좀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 다음으로는 모두의 주민 대토론회를 지금 동별로 개최하고 있는 것으로 좀 나타났는데요. 이게 모두의 주민 대토론회 뭐냐면 일단은 목표는 시월 십삼일에 민선 팔 기 열린 구정토론회 이천이십이 년 모두의 금천을 행사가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사일은 어, 지금 구민의 날이죠. 구민의 날로 해서 체육, 구민체육대회도 함께 진행하는 걸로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 거기에 앞서서 각 동별을 순회하면서 주민의 의견을 지금 듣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지금 일정표만 나와 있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지 않은데, 일단은 구에서는 민선 팔 기 구정 핵심 현안을 구민과 함께 논의해서 도출하겠다 하고, 그 결과를 민주적으로 숙의 합의하여서 구정에 녹여내겠다라는 건데요. 일단은 어제 독산 사동과 시흥 삼동이 진행됐고요. 내일 독산 일동 그리고 금요일날 독산 시흥 사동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전체 일정 아직 확정 저희가 좀 받지 못해서 이렇게 설정이 나온 대로 좀 저희가 지금 마을신문 금천인을 통해서 뉴스로 좀 전해드리겠 건데, 일단 이런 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행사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별장길, 시흥오동 별장길에 시계탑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저도 봤는데, 어, 시계탑이어서 좀 높을 줄 알았는데 높진 않더라고요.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건데, 일단 시계탑 준공식이 이번 주 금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오후 두 시부터 진행이 되고요. 어, 지금, 어, 은행나무 앞에 거기에서 별장길로 쭉 올라오시면 별장약국이 있는데 거기 그 앞에, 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행사같이 풀용패 한마당도 있고 공연도 있다 하니까 한번 시흥오동 주민이나 인근 주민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금천 노인종합복지관이, 어, 개관 이십이 주년을 맞아서 그리고 또 노인의 날을 맞아서 어, 경로축제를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게 노인의 날에서 사행시 집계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요거는 시월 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선물도 있다고 하니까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배시민 나눔 더하기에서 시월 오일 그리고 시월 육일, 아, 시월 육일과 시월 칠일 같은 거는 복지관 주변에서 다양한 이벤트 행사가 있다고 하니까 아, 우리 어르신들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마지막으로 그 주간 행사표를 한번 제가 뽑아봤습니다. 금천구가 행사를 이런 거 한다는 건데, 아까 얘기했듯이 어제 주민대토론회 독산 사동이 진행이 됐고요. 어, 금천구의 정례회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흥삼동도 어제 진행했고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금천구의 상임위원회가 좀 진행, 그, 진행, 삼 차 상임위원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민배심원 삼 차 회의가 진행됩니다. 주민배심원 같은 경우 제가 한번 전해드릴 것 같긴 한데, 금천구가 어, 그 유성훈 청장의 공약을 주민배심원 제도를 통해서 무작위로 연락을 해서 여기서 뽑힌 연령대를 해서 뽑힌 분들과 어, 어떤 그 예산 그 정책의 우선순위를 어, 정해서 그거에 대해서 세 번의 회의를 거쳐 진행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마지막 회의가 아마 진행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은 주민 대토론회 독산 일동 그리고 금천구의회가 있고요. 목요일날 같은 경우도 시흥 일동의 주민 대토론회가 진행되고 어, 전직원 반부패 어, 청렴 교육이 어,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사실 이게 기존에는 코로나 때는 그 온라인으로 진행됐거든요. 그래서 근데 사실 반부패 이게 형식적으로 많이 듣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지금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것 같고, 금천구 주민인권배움터가 지금 커뮤니티센터에서 매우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시흥사동의 주민대토론회가 진행되고 있고 기업 탐방도 진행되고 있네요. 그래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사진전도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그 토요일 같은 경우는 독산동 그 롯데캐슬인데, 아, 뉴, 뉴스테인가 독산역 바로 옆에 있는 새롭게 만드는 롯데캐슬, 거기에 있는 청, 독산 청소년 문화의 집의 개관 일 주년을 맞아서 마을 축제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요일 같은 경우는 생활체육협회에서 태권도 대회가 진행된다고 어, 행사를 좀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 뉴스라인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저 뉴스라인을 라디오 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인이 함께 만들고요. 저는 진행의 이성호, 기술에는 김호경, 신소준 피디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